안녕하세요. 수리지입니다. 자, 두 행렬 A와 B에 대해서 이 값의 모든 성분의 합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A라는 행렬은 먼저 보고서 이대로 놓고 사용할 수도 있지만 A라는 행렬은 이렇게 생각하는 게 좋죠. 3을 묶어내놓고 나면 1, 0, 0, 1. 이건 계산하기 굉장히 쉬운 행렬이잖아요. 뭐죠? 3 곱하기 단위 행렬이 되는 거죠. 그죠? 자, 그러면은 우리는 뭘 할 수 있냐면 A 곱하기 B를 한다는 것은 A가 3 곱하기 단위 행렬이고 B는 B니까 곱하게 되면 이것은 3 곱하기 단위 행렬이 된다. 이렇게 쓰는 게 좋죠. 아, 3 곱하기 B가 된다. 그죠? 단위 행렬은 곱해봐야 어차피 2를 곱하는 거랑 똑같으니까 3B가 된다. 그러면 결국 이거라는 것은 AB 플러스 2B라는 것은 AB라는 것이 3B였으니까 그 다음에 또 2B를 더하면은 결국은 5B가 되는 거죠. 그렇죠? 뭐 이걸 써서 각 성분을 생각할 수도 있지만 B라는 것은 마이너스 1, 1, 1, 1이니까 이걸 하나의 성분으로 이제 5를 곱해서 들어가게 되면 마이너스 5, 플러스 5, 플러스 5, 플러스 5가 되는데 굳이 그럴 거 있습니까? 이렇게 되는 거지. 이 안에 있는 값들을 다 더하게 되면은 2잖아요. 그죠? 그게 5배가 되는 거니까 2 곱하기 5 곱하기 2에서 결국 성분의 합은 10이 될 겁니다. 아까처럼 마이너스 5, 플러스 5, 플러스 5, 플러스 5에서 다 더하면 당연히 10 나오죠. 그쵸? 이거 먼저 다 더한 다음에 5를 곱해도 된다 이거죠. 답은 1번입니다.